부족한 저를 부르셔서 또 이렇게 아름다운 안산제일교회에서 십삼 년 동안, 예, 십삼 년 동안 섬기며 사역할 수 있게 하신 하나님께 감사를 드리고, 특별히 고분 원로 목사님, 또 허여한 담임 목사님, 또 우리 동역자 목사님들, 전도사님들, 또 훌륭하신 장로님들, 권사님들, 또 안수 집사님, 집사님, 우리 성도님, 모든 우리 제일교회 식구들께 감사의 마음을 전합니다. 어, 안산제일교회는 제 영혼의 고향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어, 육신의 고향이 몸이 태어난 곳이라고 한다면, 어, 영혼의 고향은 영이 태어난 곳이라고 할 수 있을 것입니다. 저는 이곳 안산에서, 안산제일교회에서 영적으로 새롭게 태어났고 또한 영적으로 많은 변화와 성장을 어, 경험하였습니다. 영적으로 완전해진다는 것은 사실 끝이 없지요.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에 이르기까지 그 성화의 길은 죽을 때까지 멈추지 말고 계속 걸어가야 하는 것임에 틀림이 없습니다. 그 영적 성화의 길 가운데 이 안산제일교회와 함께한 한 십삼 년간의 시간들은 제게 매우 큰 의미와 중요성을 지니고 있다고 하겠습니다. 어, 금년에 이제 연말 당해서 제가 이렇게, 어, 이제 새로운 임지로 가게 되는데, 아무리 생각해봐도 하나님의 섭리가 이곳 가운데 있다고 저는 확신할 수밖에 없습니다. 부족한 저를 음, 제, 제대로 된 인간, 또 부모, 목회자, 그리고 이제 한 교회를 책임지는 담임 목회자로 세우시기 위해서 하나님은 저에, 저에게 숨은 비밀병기, 이 안산제일교회를 벌써 선물로 준비해 두셨다고 생각합니다. 저는 이 교회에서 많은 것들을 경험했고 또 수많은 시행착오를 거쳐왔습니다. 실패도 수많이 수없이 맛보았고, 그럴 때마다 다독여 주시고 또 기다려 주시고 격려해 주시는 수많은 선한, 선하신 손길들을 많이 만나는 축복을 누렸습니다. 제가 정제되지 못하고 절제되지, 절제되지 못한 저의 생생한 민낯을 다 내어놓는 부끄러운 순간에도 우리 안산제일교회는 엄마의 품같이 저를 끝까지 믿어주고 안아주고 품어주셨습니다. 어, 안산제일교회 성도 여러분들은 저의 스승이요, 멘토요, 친구요, 보호자입니다. 다시 한번 여러분의 사랑과 은혜에 감사를 드립니다. 이천십일 년 사월 십삼일 수요일에 저는 처음 부임 설교를 어, 수요 예배 때 했습니다. 당시 때는 이 교회가 짓기 전이고 옛날 건물을 헐고 건축을 하고 있어서 지금 지하 교회 식당에 대체 예배실을 만들어서 주일에 여덟 번 예배를 그렇게 드렸습니다.
어, 저는 그 모습이 굉장히 신선한 충격이었습니다. 새벽에도 그 곳에 복작복작 사람들이 모여 뜨겁게 기도하고, 또 금요철야 때는 얼마나 뜨겁게 기도하고 찬양하는지 지금도 그 열기가 새록새록 다가오는 것만 같습니다. 새 성전 건축을 위해서 성도들이 부르짖고 앞에서 원로 목사님이 새벽에 강대상 앞에 나온 교구 성도들을 불러갖고 축복기도 해주고, 또 기억하시죠? 십자가와 그 심방 가방을 딱 주면서 움직일 때 참 독특한 교회다, 신기한 교회라는 생각을 했고, 시간이 갈수록 점점 점점 이 교회에 교회를 사랑하게 되었습니다. 고훈 원로 목사님의 성도 사랑, 교회 사랑의 남다른 열정이 느껴졌고, 그 영성이 이 교회를 떠받치고 있음을 느꼈고, 또 후임으로 오신 우리 허희한 목사님의 아주 스마트하시고 깔끔하신 목회 영성과 한데 버무려져서 이제 코로나 이후에 변화된 목회 현실에서 가장 선도하는 교회로, 또 도시의 영성을 새롭게 하는 교회로 나아가는 모습을 볼 때 얼마나 감사하고 감격적인지 모릅니다. 이 모든 것이 우리 교회를 향한 주님의 놀라운 섭리와 축복과 계획인 줄로 믿습니다. 어, 저도 부족하지만 훌륭하신 두 분의 목사님을 연속으로 같이 섬기면서 남들이 경험하지 못하는 세세하고 숨어있는 영적 보화와 비밀들을 캐내게 하시고, 또 이것들이 제게 영적으로 목회적으로 피와 살이 되게 하셔서 이제 저도 담임 목회지에 가서도 그만큼의 시행착오를 절약할 수 있도록 미리 준비케 하신 주님께 감사와 영광을 돌립니다. 예. 특별히 우리 안산제일교회 성도님들을 생각하면 어디에 이런 성도님들이 있을까 생각될 만큼 목회자를 향한 사랑과 신뢰, 기다림, 인내, 용서, 관용, 지지, 격려 등 우리 안산제일교회 성도님들만이 가진 그 따뜻한 정서와 사랑은 정말 잊지 못할 것입니다. 특별히 이번에 제가 대구에 담임 목사 결정이 났을 때에 저와 저의 아내, 아이들은 좀 담담하게 받아들였는데 오히려 곁에 계시는 우리 교회 성도님들이 너무 기뻐하시고 정말 자기, 자기의 일인 양 그렇게 축하해 주시고 눈물까지 흘리시는 모습을 보고 저는 우리 성도님들이 저를 정말 사랑해 주시고 기도해 주셨구나 하고 너무 놀라고 다시 한 번 더 이런 교회는 없다고 다시 한 번 더 확인하게 되었습니다.
제가 담임 목사가 된 게 아니라 여러분이 담임 목사가 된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이렇게 상대방의 어려움과 아픔을 함께 공감해주고 함께 기뻐해주고 함께 슬퍼해주는 교회가 진짜 하나님의 원하시는 교회인 줄로 믿습니다. 로마서 십이 장 십오 절 말씀에도 즐거워하는 자들과 함께 즐거워하고 우는 자들과 함께 울라는 말씀이 있는데, 이렇게 시대와 민족과 도시와 함께하는 우리 멋진 공동체로 쓰임받으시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어, 대한민국 최고의 브랜드 일 위 교회가 우리 안산제일교회라는 자부심을 가지시고 더욱더 힘차게 당당하게 살아가시는 여러분 되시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더불어 이 자리에 저 뒤에 앉아 계시는 우리 저의 동역자, 사랑하시는 우리 목사님들, 예, 여러분 기도를 많이 해주시기 바랍니다. 이제 말은 안 해도 미래에 대한 염려와 걱정, 여러 가지 생각으로 날마다 스트레스 지수가 높은 우리 목사님들, 저도 교회 부임하기 전에는 이 머리숱이 굉장히 많았는데 심한 탈모와 <laughs> 두피, 지루성 피부염, 어깨, 목에 디스크도 오고 각종 질환을 앓게 되었습니다. <laughs> 다 제 책임이지만은요, 스트레스가 많아요. 예? 예. 하지만 그 어려움을 잘 딛고 이제 하나님이 파송하시는 곳으로 떠나게 되었습니다. 골로새서 말씀처럼 그리스도의 남은 고난을 몸된 교회를 위하여 여러분의 육체에 채우시고 당당하게 나가시는 우리 목사님들 되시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그 왕대밭에 왕대 난다는 속담이지 않습니까? 이 밭이 중요합니다. 안산제일교회라는 좋은 밭에서 앞으로 펼쳐가실 하나님의 원대한 꿈과 계획들이 많이 기대가 됩니다. 저 또한 이 안산제일교회라는 밭에서 양분과 거름과 물과 햇빛과 사랑을 무럭무럭 잘 먹고 자라서 이렇게 튼실하게 되어서 이제 저도 세상 밖으로 나가게 됩니다. 계속해서 이 좋은 밭에서 많은 일꾼들이 배출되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여기 우리 꿈 같은 우리 청소년들 앉아 계신데요. 안산제일교회에 내가 소속된 청소년이다. 얼마나 자랑스럽습니까? 그죠? 예, 거기서 잘, 여기서 잘 훈련 받으시면 훌륭한 인물들로 배출될 줄로 믿습니다. 어제 새벽에 기도하는데 하나님이 이런 문구를 저에게 주셨습니다.
주님이 전도다, 주님이 부흥이다라는 글귀였습니다. 주님이 전도다. 아니, 전도는 사람이 하는 것이고 성도가 하는 것인데 무슨 주님이 전도냐 이렇게 생각해 봤는데, 여러분, 전도가 우리가 하는 것 같지만요, 다 주님이 하시는 거죠. 오늘 본문의 말씀에도 내가 나 된 것은 하나님의 은혜다 하는 것이죠. 여러분, 우리가 뭐 하는 것 같아도요, 우린 사실 하는 게 아니죠. 시늉만 할 뿐이지 모든 것 백 퍼센트 다 주님이 하시는 것이죠. 예. 영혼을 변하시는 것도 데려오는 것도, 예. 제가 여기 서 있는 것도요, 주님의 은혜 아니면 설 수도 없어요. 그죠? 우리는 먼저 좋은 밭이 되어야 됩니다. 하나님의 마음에 들게만 하면, 또 하나님 보시기에 아름다운 사람만 되면 전도도 주님이 해주시고 우리의 삶도 다 주님이 해주시고 여러분의 모든 미래의 앞길도 주님께서 책임져 주실 줄 믿으시기를 축복합니다. 오늘 본문 고린도서 십오 장 십 절 말씀은 사도 바울의 지나온 사역을 정리하고 회고하는 고백과 같은 말씀입니다. 그러나 내가 나 된 것은 하나님의 은혜로 된 것이니. 아멘. 저도 목사 안수받고 사역한 지가 올해로 정확하게 이십 년 하고도 일 개월 지나, 지났습니다. 지난 시간을 회고해 보니까 하나님의 은혜가 아니었으면 내가 지금 이 자리까지 올 수 있었겠나 하는 생각이 듭니다. 저도 목회를 하면서 느끼는 것은, 예, 느끼면 하면 할수록 느끼는 것이 나는 아무것도 아니구나, 나는 아무것도 모르는구나 하는 생각이 계속 듭니다. 날마다 주님을 의지하지 않으면 정말 아무것도 아니구나 하는 생각이 계속 드는 것이죠. 내가 나 된 것은 하나님의 은혜로 되었다라는 말은 나 스스로는 아무것도 할 수도 없고 이룰 수 없다는 겸손한 신앙 고백인 것입니다. 요한복음 십오 장 오 절 후반절 말씀에도 이렇게 말씀합니다. 너희들이 나를 떠나서는 너희가 아무것도 할 수 없다. 뭔 협박하는 것 같죠? 그런데 주님의 관심은요, 우리하고 달라요. 우리는 뭘 좀 하려고 하죠. 뭘 이루려고 하죠. 그런데 주님의 관심은 우리가 무엇을 이루는 것이 아니, 이루는 게 있는 게 아니라 너희가 나를 좀 떠나지 않고 붙어 있는 것, 그게만 관심이 있어요. 주님은. 그렇게 우리의 관심은 눈에 보이는 결과, 뭔가 좀 일을 잘하고 성과를 자꾸 내려고 하는데, 주님은 우리가 주님을 떠나지 않고 주님께 붙어 있을 때만 일이 가능하도록 그 환경을 자꾸 만들어 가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어떤 일을 되도록 하는 환경이 아니라 우리로 하여금 주님께 자꾸 떠나지 않고 붙어 있을 수 있도록 환경을 만들어 가시는 거죠. 그 환경 가운데 하나는 뭐냐면 기도로만, 오직 기도로만 우리의 심령의 소원과 기도 제목을 채워가도록 만드는 원리라는 것입니다. 도저히 기도하지 않고는 이룰 수 없도록 일부러 기도하도록 자꾸 이렇게 우리의 마음, 우리의 환경 속에 결핍을 주고 부족함을 주고 아쉬움을 주고 또는 서운함을 주고 빈궁함을 준다는 것이죠. 왜 하나님이 매일매일 이렇게 내 자신에 대해서 결핍과 연약함과 부족함을 절감하게 하시는지 저는 좀 이제 알 것 같아요. 예, 옛날에는 잘 몰랐는데. 그러니까 우리 자신의 부족함을 깊이 인식해서 결국은 절망으로 가는 게 아니라, 거기 궁극적 목적이 아니라 그렇게 나갈수록 결국은 주님과의 실제적인 연합으로 이끄시는 것이, 이끄시는 하나님의 지혜가 여기에 있구나. 아하, 그렇구나. 그런 깨달음이 왔다는 것이죠. 여러분, 하나님은요, 우리가 원래부터 스스로 독립체가 되어서 자립하고 서기를 원하지 않아요. 우리 잘만 사는 거 싫어하세요. 예. 그럴 거면요, 우리 혼자 독립적으로 설 거면요, 애초부터 하나님 우리를 안 만들었어요. 그죠? 창조자, 창조주, 조성자에게 유익이 돌아가지 않을 거면 뭐하러 그분께서 그렇게 눈물과 땀과 희생과 손해를 마다하지 않고 우리 인간을 만드셨겠습니까? 어떻게 하든지 우리 인간과 기쁨과 즐거움과 유익을 공유하려는 하나님의 계획이 있으니까 인간을 만들었고, 그 인간에게 하나님을 찾고 의지하는 방법 외에는 인간에게 완전함을 채울 다른 어떤 것도 주지 않는 것이 하나님의 탁월한 지혜임을 저는 알게 되었다는 말씀입니다. 하나님이 얼마나 계획적이시고 꼼꼼한지를 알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할 일은 무엇입니까? 하나님을 더 영화롭게 하고 드높이고 찬양해야 되는 것입니다. 어느 책에서 이런 글귀를 보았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영광을 이루는 것에는 더 보탤 것은 하나도 없지만, 다만 완전하고 충만한 하나님의 영광을 더 높이고 찬양하는 일은 가능하다.
하나님의 영광을 더 채우는 데는 우리가 할 것이 없지만은 그 영광을 찬양하고 더 높이는, 그죠? 그 하나님의 영광을 더 높이는 것은 가능하다는 것입니다. 왜 그렇습니까? 하나님은 자존하시고 자족하시고 자급하시기 때문에 우리가 그 완전하신 하나님께 더 보탤 것은 하나도 없지만 그 하나님의 완전하심과 전능하심을 기리고 높이고 찬양하는 것은 얼마든지 끝없이 가능하다는 사실이 저에게는 굉장히 은혜롭게 다가왔습니다. 우리 가사에도 나왔지 않습니까? 복음성가에도 내가 할 수 있는 것은 오직 감사와 기도, 두 손을 높이 들고 주께 감사하네. 그렇죠? 우리가 여러분이, 저와 여러분이 제일 잘할 수 있는 게 뭘까요? 돈, 돈 안 들어요. 찬양하는 거죠. 내가 할 수 있는 것은 오직 감사와 기도, 두 손을 높이 들고 주께 감사하네. 예. 있는 그 자리에 찬양하는 거죠. 그럴수록 그죠? 우리가 하나님과 연합되고 하나 되고, 그죠? 이럴 때 어떻게 합니까? 우리가 두 손을 높이 들면 하나님은 우리의 일을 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예. 우리가 우리가 백곱절 해도요, 하나님이 한 곱절 당하지 못해요. 그죠? 그래서 찬양은, 영광 돌리는 것은요, 하나님께 감사하는 것은 예배 행위가 아니에요. 예배 의식이 아니라 그 자체가 전도입니다. 그 자체가 여러분의 놀라운 가장 생산성 있는 가장 창조적인 삶인 줄로 믿습니다. 가장 백 퍼센트 확실한 투자는 주식하는 게 아니라고요. 찬양하는 거예요. 하나님께 두 손 들고 찬양하고 기도해 보세요. 그죠? 역사가 일어난 줄로 믿습니다. 저도 요즘에 이제 결과 통보를 받고 하는 일이 뭐냐? 그냥 기도해요. 그냥 이 자리에서. 어떻게 기도하냐? 제가 갈 곳은 차를 타고 네 시간을 가야 되는데 내가 못 가잖아요. 지금 못 가잖아요. 탁 들고 하나님, 주님께서 내가 기도할 때 그곳에서 일하여 주시옵소서. 내가 부임하기 전에 하나님이 다 해주세요. 질서 다 잡아주시고 마음도 평정시켜 주시고, 예. 마음껏 목회하고 사역할 수 있도록 모든 것 정지작업을 해 주십시오. 믿음이 생기더라고요. 믿음이 생겨요. 그죠? 예. 기도보다 중요한 게 없습니다. 기도. 그죠? 그런 이야기, 그런 이야기가 있지 않습니까? 착하고 예쁜 콩쥐가 있었어요. 콩쥐가 탁 잔치에 가려고 탁 준비하는데 팥쥐가, 팥쥐 엄마가 와갖고 못 살게 구잖아요, 그죠? 숙제를 내요. 야, 이 콩쥐야! 집에 일이 많은데 어딜 가냐고. 산더미 같은 막 이렇게 뭐 곡식을 내면 이거 빠라는 거예요, 빠라는 거예요. 예, 며칠고도 안 될 것 같아. <gasps> 그래가 콩쥐는 어떻게 하나 하고 마음속에 다 기도하고 있는데 갑자기 짹짹짹짹 참새들이 막 수천 마리가 와서 곡식을 다 빻아주는 거죠. 예, 그죠? 예. 하나님, 우리가 기도할 때 하나님이 참새를 보낼 줄로 믿습니다. 천사를 보내는 거죠. 예. 까마귀를 보내시는 거예요. 다 먹이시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이, 하나님께 기도하면요, 하나님이 완전 공중에서 막, 예? 공중전, 해상전, 육, 육지 다 움직이시는 것이죠. 예. 그런 믿음으로 여러분 이 밤 이 시간 기도하시길 바랍니다. 주님을 의지하고 기도하고 맡기는 것이 나 혼자 백 시간, 천 시간 애쓰며 고민하는 것보다 더 생산적이고 효율적이잖아요. 효과적이고 지혜로운 거죠. 여러분, 믿음은요, 미신이 아니에요. 게으름이 아니라고요. 맹신도 아니고요. 확실한 믿음, 이 과학적인 거예요. 과학적이라고요. 여기 우리 학생들 있는데 학교 배우잖아요. 쩍쩍쩍 생물학적, 과학적 하는데 가장 과학적인 게 이 믿음이라는 거예요. 믿음. 그렇죠? 여러분, 과학에는 이유와 원인과 결과가 있어요. 그죠? 제가 물어보겠습니다. 우리 삶의 모든 일의 이유와 원인과 결과는 무엇입니까? 무엇이죠? 따라합시다. 예수 그리스도. 예수 그리스도예요. 모든 게, 그죠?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 로마서 십일, 로마서 십일 장 삼십육 절의 말씀에도 이는 만물이 주에게서 나오고 주로 말미암고 주에게로 돌아감이라. 그에게 영광이 세세에 있을지어다. 아멘. 예, 하나님께 영광 돌리세요. 하나님이 하시는 거예요. 가장 지혜로운 사람은 하나님께 맡기는 거예요. 다 맡기는 거죠. 예. 시작도 주 예수 그리스도, 출처도 주 예수 그리스도, 마지막도 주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여러분, 신앙과 믿음, 이 예수 그리스도는요, 우리 신앙의 부분이 아니에요. 좀 다른 때 내 마음대로 살다가 힘들 때 주님, 그런 정도 아닙니다. 전부란 전부. 예수 나의 전부 아멘 할. 예, 예수 나의 전부잖아요. 전부예요, 전부. 그러니까 나에게서 예수를 빼버리면 내 자아가 남는 게 아니에요. 없어, 없어. 아무것도 없어요. 그죠? 예수님이 전부예요. 그죠? 여러분, 우리 인간의 자아, 우리 자신 존재가요, 사람답게, 인간답게, 신앙인답게 서기 위해서는요, 주님과 연합하지 않으면요, 안 돼요. 진짜 경험해 봤잖아요. 그죠? 저도 주님 잠깐 떠나면 진짜 아무것도 아니더라고요. 종이, 종이, 종이 호랑이. 그죠? 고린도전서 육 장 십칠 절 말씀에는 그리스도와 합하는 자는 한 영이니라 했어요. 그죠? 주님과 합해야 돼요. 항상 합해야 돼요. 예, 하나님은, 주님은 여러분이 여러분 혼자 잘 사는 것 원하지 않아요. 반드시 주님과 합해져야 완전하고 온전한 인생이 될 줄로 믿습니다. 그분을 절대 의지하고 그분과 연합하는 그런 방식으로서 우리는 존재 가치가 있고 비로소 완전해진다는 것입니다. 그 목회 데이터 연구소에서 나온 이천이십삼 년도 목회 전망 통계자를 보니까 아주 재미있는 이야기가 나와요. 교회 안에서요, 외로움을 많이 타는 성도가 영적인 갈급함이 더 많다라는 통계가 나와요. 저는 처음에 뭐야 이거, 아니 기도 많이 하고 하면 외로움이 없어야지, 어, 당당해져야지. 아니, 저도 이제 말씀드렸죠. 하나님은 우리 혼자 완전하게 충족하게 서는 거 원하지 않는다고. 그런 갈급함을 주셔서 외로움을 타게 만들으셔서 어떻게 해요? 주님을 더 찾고 주님과 연합할 수 있도록 그렇게 하는 환경을 주님이 원하신다는 거죠. 내 혼자 잘 되는 꼴을 못 봐요, 주님은. <laughs> 어떻게 하든지 그분과 연합되고 연관되고 의지되는 방식으로 살기를 원하시는 거죠. 그렇죠? 여러분 중에 아유, 나는 주님 없이는 왜 이렇게 못 사는 이런, 이런 인생이 되었는고, 그게 행복한 겁니다. 여러분. 네. 혼자 잘 먹고 잘 살아보세요. 망합니다. 예. 주님 없는 삶이 가장 불쌍한 삶이에요. 성도의 존재 방식은 홀로 완벽함이 절대 아닙니다. 그렇죠? 하나님은 의도적으로 그분의 백성들, 자녀들에게 결핍과 부족함을 주심으로써 어떻게 해요? 주님께 더 의지하고 기도하고 연합하도록 일부러 만드는 것이죠. 여러분의 모자람을 통해서 하나님을 더 의지하고 찾고 구하라는 축복의 선물임을 기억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사도 바울에게 왜 육체의 가시를 아무리 기도해도 해결해 주시지 않는 것입니까? 네가 약할 그때에 곧 강함이라. 그죠? 네 은혜가 네게 족하다.
그 여러분 기도하다가 응답 안 되잖아요. 그 자꾸 하지 말고, 아, 하나님께서 이 약함을 통해서 나에게 겸손을 주시는구나 하고 받아들이시고, 받아들이는 것도 필요해요. 약함이 사명입니다. 때로는 때론 아픔이 사명입니다. 육체의 약함이, 육체의 질병이 하나님의 사명이기도 합니다. 이 약함을 통해서 주님께 더 가까이 나가고 의지하고 연합함으로 주님과 하나가 되시고 주님과 비로소 한 영이 되고 완전해지는 축복을 받게 됨을 믿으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여전히 제가 앞으로 갈 목회지에도 주님을 의지하지 않으면 안 되게 만드는 수많은 결핍과 부족함과 약함과 또 약, 또는 악함의 환경이 저를 기다리고 있을 것이라 저는 확신해요. 그죠? 그럴 때마다 저는 우리는 문제에 집착하지 말고 더 기도에 전념할 수 있도록 저를 위해 기도해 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예. 지금보다 더 훨씬 많이 기도하는 시간을 확보해야 돼요. 기도. 여러분, 기도를 할 때 남는 시간에 기도하는 게 아닙니다. 한번 따라합시다. 기도는 먼저 정해놓고 다른 걸 해야 된다. 예, 기도를 정해놓고 해야 돼요. 남는 시간에 하면요, 시간, 기도할 시간이 없어요. 기도를 항상 먼저 정해놓고 기도가 중심이에요. 그죠? 여러분, 우리가 주님을, 주님만 따라가면, 주님께만 기도하면 하나님이 우리의 삶을 책임져 줄 줄로 믿습니다. 주님은 실수하지 않으세요. 우리를 버리지도 않으시고 우리와 늘 함께 하십니다. 다만 우리의 문제와 어려움을 주님은 면제해 주시거나 벗겨주시고 그런 것이 아니라 직면하게 만드세요. 이제 직면하면서 그 속에서 하나님을 의지하도록 주님을 만드는 것이죠. 그 직면을 통해서 하나님을 더 기억하고 의지하고 사랑하고 의존하고 하나 되고 연합되도록 우리를 이끌어 가시는 거죠. 이런 말이 있죠. 문제를 회피하면 해피하지 못하다. 그죠? 문제를 회피하면 에이치 에이 피 피 와이, 해피한 결과가 뭐하지 못해요. 문제를 직면하시기 바랍니다. 그죠? 예. 어떤 게 다가오면은 예수 이름으로 그 문제를 끌어안고, 그죠? 나가시기를 축복합니다. 그것이 하나님의 방법이에요. 저도 그렇게 목회를 해 가려고 합니다. 그죠? 저와 여러분은 한 하늘 아버지 아래에 있습니다. 그죠? 지역을 떠나도 늘 같이 있어요. 그죠? 영으로 존재합니다. 그죠? 성령으로 교통하고 서로 중보하면서 이미 우리는 영원한 하늘나라의 한 가족이 되었으니까 그것을 잊어버리지 말고 늘 기억하면서 기도로 더욱 하나됨을 힘써 지켜나가시고 서로 응원하고 사랑하는 아름다운 영원한 가족으로 자리매 나가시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아멘. 기도하십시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이 밤에도 저희들 한 주간 동안의 삶을 정리하며 능력을 받고 은혜를 받고 하나님께 연합된 삶을 살기 위해서 우리의 자신의 모든 것을 내려놓고 하나님의 능력을 구하며 이 자리에 앉아 있습니다. 이 밤도 찬양하며 기도하며 말씀을 듣고 부르짖습니다. 하늘문을 열어 주시옵시고 우리에게 필요한 은혜와 은사와 영감을 갑절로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갈수록 인구 절벽과 고용 불안과 많은 미래의 불안적인 요소가 많지만은 여전히 우리 안에 희망이신 예수 그리스도, 이 안산제일교회가 있는 줄로 믿습니다. 세상이여 안심하라. 안산제일교회가 있다. 예수 그리스도가 있다는 것을 꼭 기억하고 이 밤 이 시간 다시금 주님에 대한 첫사랑을 회복할 수 있는 시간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기도할 때 능력을 허락하여 주시옵시고 부족한 종은 십삼 년 동안 안산제일교회의 사랑을 받고 훈련받고 이렇게 이제 아버지 새로운 곳으로 떠납니다. 여전히 함께 있습니다. 영으로 믿음으로 함께 있으면서 서로 기도하면서 한 가족으로 응원하며 믿음의 선한 경주를 하는 우리 모두가 다 될 수 있도록 주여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를 드리옵고 존귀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